존경하는 포항시민, 울릉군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허대만입니다. 철강경기 침체, 포항지진, 코로나십구로 인해 포항 울릉이 많이 어렵습니다. 지역경제와 민생이 추락하느냐, 재도약하느냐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일하는 정치, 자치를 넘어 협치를 통해서 포항과 울릉이 당면한 어려움과 숙제를 풀어보고자 합니다. 집권 여당의 힘과 누구보다 포항을 구석구석 잘 아는 포항 전문가의 힘으로 포항의 재도약을 이끌고 싶습니다. 마지막이라는 각오로 다시 한번 출마했습니다. 이제는 이 허대만에게 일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주십시오. 여러 차례 낙선하면서도 정치적으로 한 걸음씩 성장해 왔습니다. 현 정부 출범하면서 행정안전부 장관정책보좌관으로 국정 운영에 직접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얻어서 안목과 경험의 폭을 넓힐 수 있었습니다. 국회의원은 아니었지만 집권당 경북도당위원장으로 지역의 크고 작은 문제를 해결해 왔습니다. 집권당과 국회, 정부와 청와대 내에 구축된 폭넓은 인적 네트워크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포항을 살리는 힘있는 집권 여당의 일할 만한 후보임을 자부합니다. 포항에서 삼남 일녀 네 아이를 키우면서 오랫동안 포항의 미래를 고민해 왔습니다. 여러 차례 낙선했지만 포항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포항과 경북의 예산을 확보하고 포항지진특별법 제정 등 현역 국회의원에 뒤지지 않는 활동과 성과를 만들어서 지역사회에 기여했습니다. 누구보다 포항의 구석구석을 잘 알고 있는 포항 전문가라고 자부합니다. 포항을 살리는 집권여당의 힘있는 후보, 포항의 구석구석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포항 전문가의 힘으로 포항의 오래 묵은 숙제를 해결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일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주십시오. 시민 여러분, 코로나십구 사태 초기부터 전국의 총선 후보 열 명과 함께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해서 경제와 민생 파탄에 대응하자는 제안을 정부를 상대로 강력하게 해왔습니다. 이러한 요구를 결국 정부가 수용해서 가구당 백만 원의 긴급 생계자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비록 현역 국회의원이 아닌 원외 정치인이지만 지역과 국가가 필요로 하는 일이 있을 때는 누구보다 먼저 움직이고 적극적으로 나서서 성과를 만들어 왔습니다. 공허한 선언과 구호가 아니라 일하는 정치를 실천해 왔습니다. 작년에 포항지진특별법 제정 과정에서도 야당 국회의원, 민간단체와 협력해서 어려운 여건에서도 해를 넘기지 않고 법 제정을 마무리하는 데 큰 성과를 냈고 큰 기여를 했다고 자부합니다. 협치의 성과입니다. 일하는 정치 자치를 넘어 협치를 통해서 지역의 숙제를 시원하게 해결하겠습니다. 미래통합당 공천 과정을 보고 많은 시민들이 절망을 넘어서 분노하고 있습니다.
과메기를 공천해도 당선된다는 교만한 공천으로 지역민을 완전히 무시했습니다. 많은 포항 시민들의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포항에 온 지 두 달밖에 되지 않은 문외한으로 어렵고 복잡한 포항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합리적인 보수를 자처하는 많은 시민들은 표를 줄 곳이 없다고 말합니다. 존경하는 포항울릉 유권자 여러분, 포항울릉은 당면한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이제 과감한 변화를 선택해야 합니다. 교만한 공천, 유권자를 무시하는 공천을 한 미래통합당에게 한 번쯤 엄중한 경고를 해야 합니다. 집권 여당의 힘있는 후보를 선택해 주십시오. 포항의 구석구석을 잘 알고 있는 포항 전문가에게 기회를 한번 주십시오. 존경하는 포항시민 여러분, 출마 선언을 하면서 포항의 미래를 위한 일곱 가지 핵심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반드시 실천하겠습니다. 현재 텅 비어 있는 블루밸리 국가산단의 미래 자동, 미래형 자동차 공장을 유치하겠다는 공약을 첫 번째로 제시했습니다. 포항은 세계 최고의 철강 도시로 자동차 소재가 생산되는 곳입니다. 배터리 규제 자유특구로 지정되면서 배터리 산업이 성장할 것입니다. 포항공대에 인공지능 대학원이 설치되어서 인공지능 분야의 성장도 기대됩니다. 포항 인근 외동에는 자동차 부품 공장이 많습니다. 포항이 가진 이런 장점을 잘 조합하면 전기차, 자율주행 자동차, 플라잉카 같은 미래형 자동차 생산 거점이 되기에 최고의 조건을 갖추게 됩니다. 둘째로 오랫동안 막대한 연구개발 투자를 해온 지곡단지를 창업특구로 지정해서 청년 창업과 일자리 창출의 메카로 만들겠습니다. 연구개발 투자를 넘어서 이제는 기술 사업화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지원, 자본 유치, 인력 확보가 용이하도록 지원하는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셋째, 영일만 대교를 임기 중에 착공하겠습니다. 제한된 지 십 년이 넘어가고 있지만 한 걸음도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집권 여당의 관심, 대통령의 관심, 블루밸리 국가산단과 영일만 산단 활성화를 통한 경제성 제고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집권 여당 소속 국회의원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넷째로 에스알티 노선 유치로 케이티엑스 노선 부족을 해소하고 서울의 강남권 접근성을 높이겠습니다. 다섯째, 포항의 남구 지역 환경문제 해결에 혁명적인 대응을 하겠습니다. 남구는 북구에 비해서 모든 지역의 환경이 열악합니다. 송도 해도 지역은 분진으로 인한 피해를 오랫동안 받아왔습니다. 또 오천 청림제철은 철강공단의 악취와 대기 오염으로 인한 큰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동해면은 소음 공해가 매우 심각합니다. 형산강은 수은 같은 중금속 오염이 기준치의 삼천 배나 넘게 검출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강력한 규제와 적절한 지원을 하겠습니다. 에스알에프, 에스알에프 발전소로 인한 갈등은 공론화위원회를 구성해서 다수 시민의 동의를 구해 가동 중단까지 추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섯째, 노동자들이 밀접한 지역 특성과 해안 절경을 잘 활용해서 경치가 좋은 바닷가에 노동안전문화센터를 건립하고 노동자들의 휴양과 재교육에 기여하겠습니다. 해양관광산업 육성의 마중물 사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째, 장기적 과제로 국민기본소득제를 추진하겠습니다. 기술발전 자동화, 사 차 산업혁명 가속화로 일자리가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기적인 추세에 대응하기 위해 모든 국민에게 최소한의 소득을 보장해주는 국민기본소득제는 불가피한 선택입니다. 장기적 과제로 삼아서 준비하겠습니다. 아울러 울릉 국민들의 한결같은 요구인 대형 여객선 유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기존 선사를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해서 현재 추진하고 있는 대형 여객선 추진이 여의치 않으면 민관 합작의 새로운 선사를 통해 추진하겠습니다. 대형 여객선 취항까지 공백기간에는 선플라워 선종 변경을 통한 선령 연장을 해수부와 협의해서 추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효자역, 효자역과 괴동역을 연결하는 괴동선, 일명 제철선 철로를 폐지하고 그린웨이를 연장하겠습니다. 괴동선의 기능을 영일만항 인입철도와 해송으로 전환하고 폐철로에는 레일바이크 같은 놀이시설을 설치해서 단절된 효자 상대동 인근의 주거 환경을 획기적으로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미래통합당 김병욱 후보에게 해명을 요구합니다. 김병욱 후보는 명함과 에스엔에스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 차례 자신이 국회의원 보좌관을 십삼 년 동안 했다고 밝혀왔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허위사실입니다. 새정치, 세대교체를 주장하고 있는 젊은 후보가 출발부터 거짓과 구태를 벗어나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에스알에프 발전소에 대해서는 예비, 예비후보 시절에 가동 중단 후 대안 모색을 하겠다고 주장했습니다. 지금도 그 주장이 유효한지, 유효하지 않다면 입장 변경의 이유를 밝혀주시기를 바랍니다. 존경하는 포항 울릉 유권자 여러분, 기호 일 번 허대만 마지막이란 각오로 선거에 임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여러 차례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호소해 왔습니다. 스스로를 지키며 많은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번에는 지역민들의 인정을 꼭 받고 싶습니다. 이제는 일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주십시오. 시민 여러분, 일할 수 있는 기회를 한 번만 주십시오. 이제는 포항 울릉의 허대만입니다. 고맙습니다.